안녕하세요, 브라운필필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인형놀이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 저희 매장에 진열되어 있는 피치를 한 채 데려왔어요. 지금 이 코튼볼 의상을 입혀둔 지 한 4개월 정도 되었네요. 그동안 이사하고 매장 공사하고 또 매장 상품 준비하느라 새 옷을 못 만들었었다가 최근에 정말 오랜만에 <laughs> 신작을 제작했어요. 짜잔! USD 사이즈 신상 드레스 샤르망입니다. 사실 신상을 제작할 때 뭔가 좀 간단하면서 예쁜 거를 만들고 싶었는데 왜 항상 신상을 만들 때마다 처음 예상했던 것보다 손이 좀 더 가고 좀 더 가고 제작 시간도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왜 자꾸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 드레스 박스에 <laughs> 포장하는 디자인이 나와버렸어요. 이 디자인 이름 정하는데도 굉장히 오랫동안 고민을 했었는데요. 보닛의 디자인도 샘플 제가 한 3번 정도 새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냥 원피스를 만들려고 시작했다가 드레스가 되어버린 <laughs> 샤르망 디자인입니다. 우리 피치한테 어울리겠지? 지금 제 뒤로 보이는 포토존은 핑크색 배경이라서 흰색 드레스나 파스텔 색상 종류들 사진이 잘 나왔었지만 지금 이쪽 옆에 공간이랑 카메라가 있는 이 정면 쪽 벽은 흰색이에요. 그래서 다른 색깔, 어떤 색깔의 옷을 찍어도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빨간색 샤르망 드레스를 입혀보겠습니다. 구성품은 보닛이 있는데요. 보닛은 짠! 모양이 이렇게 잡혀져 있는 게 아니라요. 이 속에 머리띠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씌워놓고 편하게 앞머리 옆으로 조금 빼주고 묶어주면 됩니다. 앞에 묶는 게 싫으신 분들은 머리카락 뒤로, 목 뒤로 묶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 레이스에도 풀을 먹여놨기 때문에 살짝 빳빳해요. 항상 드레스박스 제품들은 이렇게 옷걸이가 포함되어 있고요. 레이스 양말 포함인 제품들도 많죠. 드레스랑 속에 속치마까지 포함이에요. 이 속치마를 검정색으로 제작할까 생각도 했었는데 카라 부분에 흰색이 들어가기도 하고 다른 디자인들의 옷에도 페티코트를 활용하기 좋도록 똑같이 흰색으로 제작을 했고요. 요게 원단이 뭐라 그럴까, 아주 얇은 건 아닌데 이렇게 무늬가 있어서 얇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밝은 색상의 옷은 검은색 페티코트를 넣으면 비쳐 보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흰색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뒷여밈은 똑딱단추로 되어 있어요. 원래 기존의 보닛들은 턱 밑으로 묶을 때 이게 고정이 안 되니까 저도 입힐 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머리띠로 넣어봤는데 만들 때는 조금 손이 더 가긴 하지만 확실히 씌울 때 쉽기도 하고 모양 유지되는 것에도 좀 도움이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앞으로는 가급적이면 머리띠를 <laughs> 넣어서 제작해 보려고 해요. 가발도 바꿀 거니까 끼고. 돌리하우스에 진열되어 있는 아이들이 대부분 같은 옷을 한참 동안 입고 있었어가지고 앞으로 이제 저희가 촬영도 할 겸 인형놀이 할 겸 옷을 바꿔서 입혀주려고 해요.
이 코튼볼 의상은 지난 12월 돌프리마켓 때 판매하고 아직 저희가 온라인에 업데이트를 못하고 있어요. <laughs> 원래 핑크색이랑 보라색 두 가지 제작을 했는데 보라색은 현재 품절이고 핑크색도 정말 아주 소량이 남아 있습니다. 저희가 원단이 재고가 너무 별로 없어서 추가로 제작하는 거 조금 준비하고 있는 거 몇 개 빼고는 더 없어요. 그래서 온라인에 올리기가 <laughs> 참, 네, 매장이랑 행사에서만 판매하게 될 것 같아요. 양말이 있으니까 이건 뜯지 않겠어. 이렇게 안에 포장할 때 습자지를 소매 안쪽에 넣어 놓는데요. 이거 버리지 마시고 다시 의상 보관하실 때 끼워 놓으시면은 구겨지지도 않고 모양이 잘 유지돼서 좋습니다. 이걸 잃어버리셨거나 버리신 분들은 요거, 이 정확한 명칭을 모르겠는데 제가 검색할 때마다 다르게 나와요. 뭐 스타핑이라고 할 때도 있고 초핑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아무튼 요거를 끼워 놓으셔도 돼요. 속치마를 입히지 않고 그냥 이렇게 약간 차분하게 입힐 수도 있습니다. 치마가 조금 넓은 편이라 처음에는 옷이 좀 빳빳하기 때문에 그렇게 차분해지진 않네요. <laughs> 하지만 원래 의도는 이거였으나 드레스가 되는 바람에 속치마가 추가됐다는 거. 그리고 포장 상태일 때는 잘 티가 안 나지만 이 가슴 아래부터 퍼지는 베이비돌 스타일 드레스예요. 속치마를 입혀주고 얼른 가발을 씌워줘야겠어. 과연 이 머리띠 형태의 보닛을 씌울 때 양갈래 머리 가발도 씌울 수 있는지 착용을 해볼게요. 요거는 예전에 제가 일본 보크스 매장에서 사왔던 양갈래 머리 가발입니다. 이게 앞머리가 좀 긴 편이라서 제가 커트를 해줘야지 하고 생각만 하다가 귀찮아서 방치해놨는데 어떡해, 엄청 짱짱한데? 이거 과연 들어갈까? 모양이 참 예쁘게 양갈래로 묶여져 있는 가발인데요. 너무 짱짱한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들어가긴 했는데 이게 <laughs> 보크스 유딩이 사이즈가 우리나라 유딩이보다 머리가 크다고 들었었어요. 그래서 앞머리가 상당히 기네요. <gasps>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씌우면 되게 귀여울 것 같긴 한데 앞머리가 너무 길어서 <laughs> 얼굴이 사라졌어. 에이, 아쉽다. 그러면 이 양갈래는 나중에 커트를 제대로 해서 씌워주는 걸로 하고요. 다른 가발, 힐리엔 골든데이 컬러입니다. 제가 골든데이 컬러를 제일 좋아하다 보니까 골든데이 컬러 가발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큐정이가 이제 그만하라고 <laughs> 디자인별로 골든데이 도대체 몇 개 사는 거냐고 하는데, 아니 디자인이 다 다르잖아. 빨간색에 아무리 봐도 이 색깔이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골라왔어요. 역시 우리나라 인형에는 우리나라 가발이 사이즈가 잘 맞는구만. 자, 보닛을 씌울 때 앞머리를 적당량 앞으로 좀 빼놓은 상태로 씌워줄게요. 오, 편안하다. 아, 예뻐! 진짜 오랜만에 새 옷을 입혀줬어요. 그리고 완전 최근에 만든 새 옷. 이야, 기분 좋다. 아이고, 위에 카메라로 보여드려야지.
짠! 허리에서 퍼지지 않고 가슴부터 퍼지는 디자인이라서 진짜 귀여워요. 옆에서 보면은 이런 모양입니다. 빵실빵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러면 여기에 검은색 구두. 화면에도 너무 화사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귀여워. 주먹손 파츠를 끼워놔서 옷 입히기도 편했어요. 자, 그러면 이 옆에 세트로 제가 이 디자인 처음 샘플을 만들었을 때 만든 옷이 있어요. 짠! 커뮤니티에서 사진 보신 분들 계실 텐데 미아돌 치치 타입에게 샤르망 드레스 검정색을 입혀놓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오늘 상품 촬영을 해줄 거예요. 샤르망 드레스는 블랙이랑 레드 그리고 파란색이랑 분홍색도 나왔는데요. 사실 분홍색하고 파란색을 세트로 입혀보고 싶기도 했었는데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시점에 파란색이 품절이 돼서 분홍색이랑 하늘색 세트를 찍을 수 없게 됐어요. 그래서 검은색은 샘플이 있었으니까 어떻게 샘플이냐면 뒤에 <laughs> 여밈도 안 해놨어요. <laughs> 그냥 이렇게 입혀놨습니다. 그래서 검은색이랑 빨간색 같이 촬영해서 사이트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예쁘게 찍어보려고 준비를 했는데 마음처럼 잘 될지 모르겠어요. 이 디자인이 제가 이제까지는 하지 않았던 검은색 레이스가 들어가면서 뭐 파란색 버전도 만들어 보니까 엠댕이한테 만들어줘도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뉴딩이들 의상 작업을 끝내놓고 엠댕이 사이즈도 제작을 해보려고 해요. 근데 엠댕이가 이렇게 옷이 짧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좀 더 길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 예쁘게 잘 나오길 기원해주세요. <laughs> 지금 이 두 가지 가발이 색깔은 같은 걸 텐데 구매한 시기가 다르기도 하고 디자인이 조금 달라서 제 눈에는 약간 다르게 보이는데 오늘 오랜만에 저희 피치랑 치치에게 새로운 의상 샤르망 드레스를 입혀줬어요. 언젠가는 다른 컬러 드레스도 이렇게 쪼르르 같이 입힐 수 있기를 열심히 만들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쁘게 사진 찍은 모습 같이 첨부해 볼게요. 여러분, 천안 DollyHouse 인형카페에 저희 아이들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귀여워.